안녕하세요, 담채입니다. 담채 채널의 새로운 콘텐츠 혼자해봤담 두 번째 촬영인데요. 저번 첫 혼자해봤담 영상에 댓글이 혼자 패밀리 레스토랑 가달라는 댓글이 정말 압도적으로 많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우리 담뿌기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혼자 패밀리 레스토랑 가서 혼밥하기를 해볼 건데요. 근데 문제는 제가 살면서 아직 한 번도 혼밥을 해본 적이 없어요. 첫 혼밥에 패밀리 레스토랑 가기, 제가 과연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지만 아, 이게 뭐라고 긴장되냐 <laughs> 진짜. 어쨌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집 근처의 아웃백을 처음으로 혼자 가보게 되었습니다. 사람이 매우 많았습니다. 저는 오늘이 토요일이라는 것을 잊고 있었습니다. 혼자 앉아서 기다리는 사람은 저 한 명뿐이었습니다. 기다리느라 수고하신다며 간식도 주었습니다. 물론 혼자 먹는 사람도 저 하나뿐이었습니다. 이름이 불리고 들어가는 순간 모든 사람이 절 쳐다보는 것 같았습니다. 아니, 다 쳐다봤습니다.
아, 제가 자리에 앉았는데 옆은 통로예요. 사람들이 이제 지나다니면서 저를 좀 더 쉽게 구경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자리를 주셨습니다. 이게 바로 관종의 삶. 일단 저는 부드러운 고기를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안심을 하나 시키고요. 그리고 아웃백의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는 투움바 파스타도 같이 시키도록 하겠습니다. Hot plate에 나오나요?
네, 맞아요.
그러면 레어보다 조금 덜 익혀서 주실 수 있으신가요?
레어보다 좀 덜 익혀서요.
네, 이게 오- 나오면서 계속 구워지니까 네, 좀 덜 익혀서.
네네. 아, 말씀드릴게요.
네네. 자, 아웃백의 대표빵 부시맨 브레드입니다. 제가 시킨 스테이크가 다 떨어졌다고 해서 다른 걸로 변경을 했습니다. 또 사람들이 오며 가며 엄청 쳐다보네요. 그래도 괜찮아. 맛있으니까. 아, 근데 진짜 솔직히 저번 혼자 해봤다면 혼자 그 사람 많은 데 가서 춤추고 막 그러는 거였는데 그거 진짜 하나도 안 쪽팔렸거든요? 진짜 지금 이 세상에서 제일 쪽팔려요, 진짜로.
음식이 나올 때까지 혼자 기다리는 사람도 저 한 명뿐이었습니다.
아, 지금 자리가 바뀌었는데요. 저 이렇게 막 촬영하는 거를 보셨는지 원래 있던 자리가 그 되게 통로 쪽이어서 그런지 노랫소리도 되게 잘 들리고 막 웅성웅성하는 소리도 되게 많이 들렸어서 그런지 어떻게 딱 캐치를 하시고 좀 조용한 곳으로 자리를 바꿔드리냐고 물어봐 주시더라고요, 먼저. 그래도 맛있습니다. 그래도 제가 혼자 가만히 영상 때리고 있었더니 직원분이 오셔서 손수 토마토를 <laughs> 잘라주셨어요. 제가 그렇게나 불쌍해 보였던 걸까요? 그치만 토마토 썰어주셔서 너무 좋았어요. 잠시나마 외롭지 않았습니다. 정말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곳, 아웃백. 아, 어, 감사합니다. 아, 나 진짜 울어. 갓 아웃백 센트럴 시티점. 평소 같았으면 진짜 디저트 뭐고 진짜 뭐 스테이크까지 더 달라 했을 텐데 농담이고요. 성의와 말씀은 너무너무 감사하지만 또 이제 매장이 또 주말이라 그래서 되게 바빠요 지금. 그래서 얼른 정리하고 나갈까 합니다. 진짜 갑자기 기분 좋아졌어 진짜로.
저는 오늘 좋은 음식뿐만 아니라 좋은 마음까지 먹고 왔습니다.
네, 오늘 이렇게 혼자 해봤담 두 번째 시리즈 혼자 레스토랑 가서 혼밥하기를 해봤는데요. 아, 일단 생애 첫 혼밥을 이제 혼밥 레벨 끝판왕으로 도전해본 후기는 굉장히 굉장히 어색하고 긴장되고 조금 힘들었습니다. 절대 저번 화만큼 편하고 재밌었다고 할 수 없습니다. 아, 특히 처음에 그 호명하고 입장할 때 그때 그때가 가장 고비입니다. 이백사십이 번 한분 손님 할 때 쓱 일어나서 이제 들어갈 때 그때 뒤에서 느껴지는 그 시선들. 아, 사실 뭐 자리에 앉아서 밥 먹는 거는 딱히 그렇게 막 누가 신경 쓰지 않기 때문에 먹다 보니까 나름 괜찮아지더라고요. 근데 아무래도 이제 레스토랑이 혼밥 레벨이 높은 이유가 혼자 와서 먹기엔 좀 양이 많다고 느끼실 수 있어요. 아, 근데 저는 진짜 첫 혼밥이었는데도 진짜 굉장히 좋은 기억을 안고 왔네요. 직원분들이 너무 잘해주셨어요, 저한테. 진짜로. 감동받을 정도로. 막 메뉴 직접 썰어주시기도 하시고 되게 챙겨주시더라고요. 너무 감사했어요. 어, 진짜 나한테 왜 이렇게 잘해줬지? 설마 내가 예뻐서?
어쨌든 그 친절은 그 직원분들의 지극히 개인적인 선택이었다는 걸 강조해드리고 싶어요. 절대 뭐 어, 나도 나중에 유튜버인 척하고 서비스 받아야지 이런 식으로 악용하는 분들이 없기를 바랍니다. 현실적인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한 별 두 개 정도? 나름 자칭 관종이라고 부르는 저 담채는 조금 눈치가 보이고 살짝 긴장했었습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혼자 해봤담은 여기까지고요. 또 재미난 혼자 해봤으면 좋겠는 또는 재밌을 것 같은 그런 소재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혼자 해봤담 컨텐츠로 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 아웃백 센트럴시티점 진짜 친절하다.